네, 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어, 부식 및 방식에서요. 균일부식, uniform corrosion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어, 아파트 주차장에 이렇게 차량이 하나 주차되어 있었는데요. 이게 예, 그 차체에 이렇게 페인트 코팅이 벗겨져 가지고 이렇게 빨갛게 부식되는 철판이 부식되어 있는 모습 봤습니다. 자, 이것도 하나의 균일 부식에 속하죠. 그러면 이 부식 메커니즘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제가 말씀드렸지만 일단 이거는 에, 물속은 아니지만 습도, 습도와 부식률 있지 않습니까? 기존 말씀 습도와 부식률, 부식률이 있는데 만약에 에프이다 우리 쓰는 철이니까 에프이를 비교했을 때 부식률과 습도 봤을 때 바닷물은 당연히 백 퍼센트겠죠. 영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인데 영 퍼센트 부식 안 됩니다. 부식 안 되다가 갑자기 쫙 부식률 올라가는 요 커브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를 임계습도, 임계습도라고 했는데 여기가 임계습도요. 여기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거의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거의 정확할 거라 봅니다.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비 오면, 비 오면 육십 퍼센트 겨울에는 부식이 안 되겠죠. 그럼 이게 부식 메커니즘, 균일 부식 메커니즘, 결국 물속 부식 똑같습니다. 그러면 결국 물속에서요. 물속에서 산소는, 요 약분한 거죠, 제가요. 용존산소는 전자 두 마리 먹고, 먹고 수산 두 마리 만든다. 이오에이치 마이너스. 여기 일 번식이잖아요. 이오에이치. 수산입니다. 수산 만들고. 그럼 자, 전자를 어디서 뺄 거냐? 예, 비금속에서 못 빼죠. 안 빠지니까. 다섯 개 이상 비금, 최각 전자 다섯 개 이상 비금속 안 빠집니다. 금속에서 뺍니다. 금속 잘 빠집니다. 자유전자니까요. 그러면 결국 에프이가 두 마리 빼졌으니까 이 마이너스 빼졌으니까 식으로 따지면 에프이 이 플러스 되는 거죠. 이 플러스 되는 거죠. 두 마리 뺏겼으니까. 왜 에프이 최각 전자수가 몇 개입니까? 에프이 최각 전자수 보시면 에프이의 최각 전자 두 마리잖아요. 두 마리 뺐으니까 이 플러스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양이온, 음이온 남아있잖아요. 둘이요. 이온은, 이온은, 이온은 이온 간다. 안정상태로 간다. 가야 되니까 얘들은 어떻게 됩니까? 둘이 만나서 제로로 가야 되니까 녹을 만들겠죠. 에프이 두 마리를 에프이 플러스 더하기 플러스 네 마리니까 마이너스 네 마리 와죠. 오에이치 마이너스 와가지고 다시 산소가 작동. 이렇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이퀄 어떻게 되냐면 이 에프이오에이치라는 빨간 녹, 빨간 녹하고 물이 발생되는 거죠. 에이치 투 이렇게 하면 식이 완성되는 거죠. 그럼 이 에프오에이치 헤마 빨간 녹 헤마타이트 다시 분석해 보면 요거를 에프이 두 마리니까 에프이 두 마리 산소 세 마리 더하기 남은 게 수소 두 마리 산소 한 마리니까 에이치 투 오 뭐 이렇게 하면 되죠. 물 두 방울 생기고 헤마타이트 빨간색 뭐 이렇게 분석하면 되겠죠. 여기 이제 균일부식 대책 뭡니까? 균일부식 대책은 그냥 페인트 하시면 됩니다. <laughs> 무조건 산소를 못 만나게, 음, 산소를 못 만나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범위는 산소죠. 얘가 주, 주범, 얘는 보조, 예, 공범입니다.
자, 이게 이제 바닷가에 갔더니 양심의 거울이라고요. 양심의 거울이라고 이렇게 바닷가에 이렇게, 예, 양심의 거울이 쓰러져, 양심이 지금 무너져 있습니다. <laughs> 좀 재밌는 얘기, 양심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 왜 무너졌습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파이프 이걸 뭘로 했습니까? 일반 탄소강 했으니까 균일부식이죠. 바닷가에서, 자, 바닷가에서는 뭡니까? 지금 이거는 이제 일반, 일반 물이고요. 물속이고요. 바닷가는 추가되는 거죠. 또 가속 부식되죠. 누굽니까? 바닷가의 부식인자가 아주 멋진 애가 하나 있잖아요. 염소 이온이라고요. 씨엘 마이너스. 걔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바닷가니까요. 그럼 일 번 녹 하나 만들어졌고, 이 번 녹, 자, 바닷물 속에 있는, 자, 그럼 씨엘 마이너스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얘도 이온이잖아. 이온은 뭡니까? 이온. 어원이, 이온은 라틴어에 간다. 어디로요? 제로로 가야 됩니다. 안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니까 양이온이, 음이온이니까 양이온을, 양이온 보니까 산소가 와서 철 빼먹었네. 어, 그럼 너 일로 와 해가지고 나하고 같이 좀 결합하자 해가지고, 그럼 에프이 플러스 하고요. 요 이 플러스 하고 더하기 씨엘은 두 마리 들어가죠. 이 씨엘 마이너스 딱 붙으면 됩니까? 플러스 두 개, 마이너스 두 개니까 제로잖아요. 는 에프이 씨엘 투라고요. 녹이잖아요. 염화철. 녹 투. 얘가 녹 원. 원, 투 생기잖아요. 얘가 녹 원, 녹 원, 원, 투 생기면서 가속부식. 그러니 뭐 당연히 못 버티죠. 그러면 재질 뭡니까 이거? 재질 뭐예요? 스테인리스를 써줘야죠. 양심의 거울이 무너지지 않도록 <laughs> 최소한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안 쓰려면, 안 쓰시려면 계속 페인트 칠하면 됩니다. 예, 주기적으로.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는 페인트를 칠해야 된다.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